안녕하세요. 쓰리디 프린팅 교육학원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크리스마스 ornament를 어, 광택 피엘에이로 출력을 해봤는데요. 이쁘게 잘 나왔었고요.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 장식 중에서 어, 메시지나 아니면은 가족들의 이름을 써넣어서 출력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메시지를 쓰리디 모델링에 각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소스가 있어야 되니까 Thingiverse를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Thingiverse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 모델링을 이제 공유를 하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크리스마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가지고 싶은 네, ornament들이 많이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면은 이제 우리가 출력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어, 쓰리디 프린터의 특, 특징은 커스터마이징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내가 가지고 싶은, 내가, 어, 원하는 색상이나 소재 등등 형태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다운로드 해가지고 출력하는 거는 조금 아, 약간 아쉽긴 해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이 모델링들을 보면은 네, 변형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소스를 이제 제공을 해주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네, 소스를 이제 제공하는 경우는 이제 스텝 파일로 많이 제공을 해주고, 대부분은 근데 모델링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제공을 어, 하는 그 포맷이 보면은 쓰리디 프린터로 바로 출력할 수 있도록 에스티엘 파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티엘 파일로 제공을 받게 되면은, 어, 이제 문제가, 어, 모델링을 잘 하는 사람들도 이제 편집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에스티엘 파일의 특징이 보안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뭐 알아서 모델링을 제공을 했으니까 이렇게 메시지를 넣어가지고 이제 출력을 해봐라 뭐 이런 내용의 Thingiverse의 컨텐츠도 있는데, 사실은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모델링을 이용해 가지고, 어, 직접 내가 원하는 글자를 이렇게 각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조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오늘은 이제 좀 <clears throat> 기초적인 수준에서 설명드려 볼게요. 어, 원래 이제, 어, 메쉬, Meshmixer 말고 이제 뭐 퓨전이나 아니면 뭐 솔리드웍스나 아니면 뭐 Rhino나 이런 뭐 설계나 디자인 툴 가지고 어, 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은 너무 수준이 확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어, 대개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을 하는데, 어, 모델링에 대해서 이제 지식이 많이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설계나 디자인 툴을 잘 다룬다고 하더라도 에스티엘 파일로 받게 되면은 문제가 있거든요. 네, 예를 들면은 에스티엘 파일을 내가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어, 열어보면은, 자, 오늘은 이제 요것도 해보려고 그래요. 아이폰 케이스에다가 이제 내 이름을 새기거나 어떤 선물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이름 같은 걸 새겨주고 싶은데, 어, 에스티엘 파일로 받게 되면은, 예, 안 됩니다. 편집이 해보시면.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제 쉬운 거부터 좀 해보죠. <clears throat> 자, 제가 이제 Thingiverse에서, 어, 아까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라고 이제 좀 검색을 했는데요. 네, 그 중에서, 어, 이렇게 에스티엘 파일을 좀 다운을 받아봤어요. 네, 요거네요. 여기 보시면은 에스티엘 파일을 다운 받았습니다. 자, 이분은 지금, 어, <clears throat> 높이차를 이용해 가지고, 어, 피엘에이, 그러니까 에프디엠 프린터로 이제 피엘에이 출력을 할 때, 어, 베이스 부분의 색상하고 이제 글자 부분의 색상을 다르게 출력할 수 있도록 높이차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텍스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어, 양각으로 각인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이제 조금 쉽게 요거를 받아서 해보죠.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어, 네, 요렇게 그 비어있는 형태가 있고, 어, 비어있는 모델링 형태가 지금 두 개네요. 오너먼트가. 그래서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뭐 어떤 거든 상관없을 것 같고요. 여기 띵 파일에 가셔가지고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티엘 파일이니까 우리 Meshmixer에서 한번 열어보시고요. Meshmixer는, 어, 제가 전에 한번 그 강의에서 설치 방법이랑, 네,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쓰리디 프린터 사용을 위한 스터디 여기에서 제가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쓰리디 프린터 강의 쪽에 Meshmixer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 내용을 읽어보시면 간단한 사용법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로 해보시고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인데요. 네, 음각으로 글자를 이제 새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오너먼트예요. 근데 자, 보시면은 이제 이 Meshmixer polygon 편집 파일은 글자를 새길 수는 없습니다. 글자를 내가 직접 만들려면 이런 툴에서 스케치를 해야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쉽게 설명드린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어, 스케치에서 이렇게 글자를 직접 뭐 써가지고, 네, 글자를 써가지고 네, 하실 정도면 아마 제 설명을 듣지 않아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extrude를 해가지고 모델링, solid 모델링으로 바꿔가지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렇게까지 해서 출력할 수 있으면은 잘 하시는 거죠, 이미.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엑셀 파일에다가 할 거니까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서 잠깐 힌트를 드리면 Meshmixer에는 이제 그 primitive라고 기초 도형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불러다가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저번 시간에는 그 Meshmixer에서 보면은 요 도너츠 모양의 고리, 그 고리 모양이죠. 요 고리 모양을 이용해 가지고 크리스마스 ornament를 출력을 해가지고 걸어야 되니까 트리에다가, 예, 트리에다 걸 수 있도록 이제 고리를 만들었는데, 이 Meshmixer의 이제 어, 기능 쪽에 보시면 어, 레터가 있거든요. 글자의 형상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글자를 불러와 가지고 쓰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케치를 못하면 이제 이렇게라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글자를 이렇게 그 드래그를 해보시면요. 자, 여기서부터 좀 어려워요. <laughs> 제가 쉽게 설명한다 그랬는데 예, 이게 쉽지가 않아요. 폴리곤을 편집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조금 시간을 가지고 배우실 분은 퓨전을 아예 배우는 게 차라리 낫긴 한데, 쓰리디 프린터의 출력 파일은 대부분 폴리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야 될 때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Meshmixer에 가시면은 제가 이제 뭐 크리스마스에 맞게 글자를 한번 새겨 볼 건데, 자, 러브라는 글자를 한번 새겨 볼게요. 그래서 어, L자를 잠깐 불러와 봤는데, 참고로 이렇게도 됩니다. 그 Meshmixer의 기능은 붙이는 기능이에요, 원래는. 자, L자를 여기 붙여줘. 그러면 이렇게 갖다가 놓으시면은 붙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폴리곤이 지금 모양을 보시면은 깨끗한 건 아니죠. 위아래로 이렇게 뾰족뾰족 해가지고 여기다가 다른 글자를 갖다가 붙이면은 깨끗하게 잘 안 붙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방법은 좀 어렵겠고, 지금 보니까 어떤 방법 쓸 거냐.
자, 여기 저번에 썼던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쓸 거예요. 자, 그래서 L자를 잠깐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지고 갖고 나와 보면, 어, Meshmix에 있는 그 모델링은 여기 보시면 좌측에 보시면요, 어, 자, 여기 콩알만하게 무슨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육면체로 된 아이콘이 보이고, 글자는 보면은 이렇게 그 반구인데 절반이 쪼개져 있는 모양으로 아이콘이 하나 붙어 있죠. 요거는 현재 모델링 상태가 surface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L자를 갖고 왔고 러브를 한번 이렇게 쭉 갖고 와 볼게요. 네, 순, 순차적으로 이렇게 글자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E자까지 가져오면 되죠. 이렇게 불러왔는데, 어, 이게 뭐냐면은요, 뒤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반구 모양의 아이콘은 surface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lid가 아니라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게 아니라 surface라는 거는 껍데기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는 어떻게 해도 출력할 수가 없어요. 사실 쓰리디 프린터에서는 solid여야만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 벌써 어렵네요. 이게 초보자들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Meshmixer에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 많죠. 어, 예를 들면은 좌측에 Analysis에 가시면 Inspector라고 수정 기능이 있어요. 요걸로 surface를 solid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되게 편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Inspector를 눌러보시고 L자를 클릭을 해보시면 자동으로 뚫려 있던 데가 막혀가지고 어떻게 됐죠? Surface가 solid로 바뀌었어요. O자는 O자도 한번 해보죠. Analysis의 Inspector에서 딱 클릭을 하니까 오, 막아줬어요. 간단한데요? 자, 그리고 또 V자도 Inspector로 네, solid로 바꿔주고 Analysis에 있죠, 이 기능이. 네, E자도 Analysis의 Inspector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어, 얘는 어디 있어요? 이 파란색 알갱이를 하늘나라로 갔네. 파란색 알갱이를 클릭을 하면 되는데 E자는 안 보이죠? Auto Repair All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정할 거는 한꺼번에 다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글자를 요 펜던트에다가 갖다가 올려놓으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L자 누르고 T자를 누르고 키보드에 T자를 누르면 이동할 수 있는 단축키예요. 이게 transform에. 그래서 T를 누르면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일일이 이동하려니까 너무 귀찮죠. 그래서 일단은 글자들끼리 조금 정렬을 해서 지금 크기도 안 맞으니까 크기를 좀 맞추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어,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쉽지는 않겠네요. 처음 하는 분들은 쉽지가 않고 학원에서 이제 국비 과정 같은 거를 하셨던 분들은 아마 쉬우실 것 같은데 어, 처음 하는 분들은 어, 어려워하더라고요. 처음 하는 분들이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쭉 나열해봐라 그럼 뭘 어려워하냐면 이게 삼 차원 공간이다 보니까 막 여기서 막 이동을 했더니 위에서 봤더니 딴 데가 있고 예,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봅니다. 그래서 삼 차원 프린팅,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도 출력을 하려면 그 입체 공간에 대한 인지력이 조금 있어야 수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네가 지금 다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오브젝트인데요. 좌측의 view에 가면 오브젝트 브라우저라고 있거든요. 요거를 가시면 현재 화면에 있는 오브젝트들을 쭉 보여주는 기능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떨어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우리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Shift 키 누르고 글자를 이렇게 하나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예, 한꺼번에 이렇게 네 개의 글자가 선택이 되거든요. 그리고 좌측에 보면 Combine이라는 메뉴가 있죠. Combine을 누르면 하나의 덩어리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그룹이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T를 눌러서 transform 할 때, 우리 아까 이동할 때 키보드에 T를 눌러 가지고 네, 여기 보시면 스케일이라고 있죠. 유니폼 스케일은 활성화 시켜 놓고 스케일을 이 펜던트에 맞게 한번 잡아 볼게요. 영 점 이오 정도 같은데요. 그리고 다시 T를 눌러 가지고 요거 꺼도 되겠다. T를 눌러서 이동을 한 다음에 구십 도를 이렇게 네, 돌려서 눕히고 이제 좀 된다. 그쵸?
글자를 배치를 하고, 음각이면 안 되고요. 양각이어야 돼요. 자, 바닥 밑, 바닥 밑으로 글자가 뚫고 나오지 않도록 위쪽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면 끝입니다. 쉽지는 않죠? <laughs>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Shift 키를 누르고 또 펜던트랑 글자를 선택하고 Combine을 누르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러면 글자가 각인된 상태로 출력할 수 있고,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우리 가족 이름이나 이런 것도 여기다가 새겨 넣을 수가 있어요. 조금 어렵게 한다면 퓨전 같은 이제 뭐 설계나 디자인 툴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글자를 쓰시면 훨씬 더, 네, 아까 그 Meshmixer에 있던 글자는 폰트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를 어떻게 할까, 이미지로 글자를 모델링으로 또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할까 했는데 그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오늘은 한 단계 더 조금 진화된 단계를 보여드리면, 네, 요거 다시 불러와 볼게요. 우리가 Thingiverse에서 받은 모델링, 자, insert로 가져올 수 있어요. insert에서 insert mesh로 해가지고 아이폰 케이스 뭐 이런 걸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답니다. 자, 우리 뭐 아이폰 케이스는요, 아이폰이라고 검색하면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방금 다운받은 게 어, 어떤 거더라? 네, 있었는데 두 번째 페이지 있나요? 요거 같네요. 네, 요거 이뻐가지고 제가 다운받아 봤거든요. 네, 여기다가 그럼 글자 써가지고 출력하는 거 어떻게 하느냐. 네, 요것도 똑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Meshmixer에서도 할 수 있고, Meshmixer에서 불러와서 글자를 combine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폰트 같은 게 조금 아쉬우니까 조금, 조금 더 어려운 방법 설명드리면 여기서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런 이제 퓨전 같은 디자인 설계 툴에서. 그래서 자, 이를테면 여기다가 텍스트를 이제 써놓는 거예요. 네, 이거는 모델링 좀 배우신 분이셔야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거는 처음 하신다고 하더라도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거는 네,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폰트 이쁜 거 뭐 이렇게 잡아가지고 글자 크기 잡고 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요거를 이제 extrude를 해가지고 하면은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자, 얘랑 얘랑 이제 여기서 합치면 되지 않냐, 이제 이렇게 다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참고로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왜 안 되냐면 에스엘 파일은 폴리곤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폴리곤 데이터랑 그 제가 지금 만든 벡터 데이터는 합쳐지지 못해요. 같은 공간에 있다 하더라도 어, 얘를 에스엘로 바꿔가지고 합쳐야 돼요. 지금 제가 아까 Meshmixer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그래서 어, 여기서 작업을 한 이유는 폰트로 여러 가지로 얻을 수가 있고, 또 일러스트 파일 같은 것도 여기서 쓸 수 있고, 뭐 캐드 파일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크기도 정확하게 볼 수 있고 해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어, 쓰리디 프린터에 보시면은 프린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폴리곤으로 변환하는 메뉴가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폴리곤으로 변환해서 에스엘로 저장을 해서 Meshmixer로 불러오는 거죠. 뭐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거라 제가 어, 다음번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이것까지 설명하면 아마 한 시간짜리 영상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서 좀 편하게 하는 거, Meshmixer에서 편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출력 설정도 또 하나 또 영상을 따로 찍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자, 이번에는 이제 아까 그거 아이폰 케이스에다가 그럼 글자를 새기겠다. 네, 또 쉬운 방법으로 한다면 아까랑 똑같은 거죠. Meshmixer에서 글자를 네, 이렇게 불러와 가지고, 자, Meshmixer에 있는 글자는 보시면 surface 상태라 폴리곤으로 바꿔야 된다고 했죠. 폴리곤으로 바꿔야 되고요. T를 눌러서 회전을 시켜서 이제 각도로 맞춰주고요. 네, 스케일을 스케일 좀 작아야겠죠? 이렇게 스케일을 맞춘 다음에 위치를 맞춰주면 끝난다. 네, 쉬운 방법을 먼저 보여드린 겁니다, 제가. 네, 요렇게. 그래서 Shift 키를 누르고 둘 다 선택을 한 다음에 combine 하시면 되겠습니다.
Shift가 모델링을 중복 선택하는 거거든요. Combine을 하면은 네, 요게 이제 합쳐진 상태가 되겠어요. 요 글자가. 그래서 어, 아까랑 마찬가지로 나머지 글자들을 써가지고 네, 합쳐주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export에서 어, export에서 에스티엘 binary로 저장하면은 이제 요 상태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은데 영상을 좀 천천히 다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어, Thingiverse에 있는 이런 데이터들은 보시면은 대부분 이제 라이센스 쪽에 씨씨라고 돼 있죠. 창작 활동에 사용하는 거를 이제 허용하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여러 가지 그, 어, 여기 보시면은 뭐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갖다가 그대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할 거면은 커스터마이징 의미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변형해서 쓰는 경우도 많고 또 뭐 여러 가지 설계적인 이유로 공차 같은 거가 프린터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를 약간 바꾸기도 하고 이런 어, 변경 과정이 조금 필요합니다. 사실 출력을 하려면. 그래서 오늘은 글자를 조금 활용하는 방법을 봤고요. 어, <clears throat> 폴리곤 상태에서 이제 글자를 새기는 거죠. 새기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어, 조금 초보적인 단계의 모델링 편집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동영상에서는 조금 더 어려운 단계의 네, 이런 퓨전 같은 전문 툴을 써가지고 글자를 각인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네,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거의 원하는 형태로 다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일러스트 파일도 갖고 와서 글자나 모델링이나 어, 형태나 아이콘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또 구글링을 해보시면은 네, 지금 이제 다음번에 설명드릴 파일은 이제 뭐 일러스트 데이터 같은 거를 가지고 글자를 새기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일러스트 파일도 많기 때문에 Thingiverse에 있는 모델링이랑 같이 활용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글자나 패턴이나 아이콘 같은 거를 어, 조금 더 쉽게 각인을 할 수가 있어요. Meshmixer는 이제 기존에 있는 것끼리 합치는 거는 쉬운데 새로운 창작적인 어떤 새로운 디자인이나 설계 형태를 가지고 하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렇게 일러스트라든지 아니면은 그 스케치를 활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시는 것처럼 모델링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엑셀 파일에다 붙여서 출력을 하는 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단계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참고로. 자, 그래서 Meshmixer에서 기억해야 될 거는 combine 하나였어요. 저번 시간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린 거는 이제 ornament를 만든다고 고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primitive에서 고리 모양의 형태를 불러와서 합쳤던 것밖에 없죠. 이렇게 형태를 불러와서 이건, 요건 plane cut 한번 해야겠는데요. 합쳤던 거밖에 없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 combine만 할 줄 아시면, 이렇게 combine만 할 줄 아시면 아주 쉽게 어, 내가 원하는 크리스마스 장식도 만들고 그 밖에 여러 가지 모델링을 잘 못하더라도 이렇게 쉽게 여러 가지 쓰리디 프린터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 강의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이거는 이제 취미로 제가 한번 찍어 본 거예요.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네, 다음 시간은 조금 더 어려운 방법으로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